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어공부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요즘에 영어를 혼자서 독학을 해보려고 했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없는 환경이라서 효과가 적어서 스마트학습 뇌새김 영어를 시작해 봤어요. 제품을 언박싱하면서 더 설명해 드릴게요. 뇌새김은 서울대 출신이 개발한 특허받은 학습법으로 영어를 효율적으로 부담 없이 학습할 수 있게 도와주는 학습법이 있고 한국소비자원 조사 소비자 만족도 일 위를 했고 학습자 수 이백만 명 돌파한 곳이에요. 뇌새김 학습법은 짧은 핵심 강의를 듣고 직접 따라 말하고 피드백까지 받을 수 있어 강의, 연습, 실전으로 이어지는 커리큘럼이라 영어를 배우는 방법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그림과 애니메이션을 이용한 특허받은 학습법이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활성화시켜 순간 기억력과 장기 기억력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학습 정보가 뇌에 오래 기억돼요. 학습이 애니메이션과 이미지 위주로 되어 있어서 지루하지 않고 쉽게 몰입할 수 있어요. 단어 십 분, 회화 십 분, 어법 십 분, 하루 삼십 분으로 바쁜 일상에서 부담 없이 학습이 가능해요. 특허받은 일 대일 원어민 발음 코칭 시스템 내장하고 있어 억양 강세, 장단, 연음으로 비교하니까 다차원 입체 피드백이 가능하고 원어민 발음과 나의 발음을 파형으로 분석하여 발음 교정을 할 수 있어요. 뇌새김 대표 콘텐츠는 워드 프리미엄, 토크, 왕초보 여행영어, 토익 스피킹, 비즈니스 영어, AI 워드렌즈, AI 회화, AI 학습관리가 있어요. 뇌새김 토크로 공부를 시작했고 특허받은 발음 파형 분석으로 마치 원어민에게 일 대일 코칭을 받는 듯 학습할 수 있는 콘텐츠예요.
U U boy boy.
오늘의 미션. 강의를 잘 듣고 인터랙션을 통해 학습해보세요.
Hello everyone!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있게 또 신나게 함께 영어 공부해볼 뇌새김 스피킹의 김보미 강사입니다.
음. 오.
뇌새김만의 특별한 학습 방법으로 여러분들 지금까지 느꼈던 그 지루하고 재미없던 영어를 조금 더 재미있고 또 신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와 함께 끝까지 열심히 공부해 주신다는 거 절대로 잊지 말면서요. 첫 번째 수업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뇌새김으로 영어 공부를 하니 강의만 듣고 끝나는 학습이 아닌 직접 입으로 말을 내뱉게 유도하고 훈련시켜주는 부분이 영어 회화가 필요한 저에게 최적의 선택이었어요.
평소 영어 발음이 고민이었는데 뇌새김이 미국 특허받은 파형 분석 시스템을 통해 내 발음을 정확히 분석하고 피드백 받을 수 있어서 좋았고 최대 네 명까지 사용자를 등록할 수 있어 집 밖으로 나가기 어려운 상황에서 온 가족이 집에서 부담 없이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하루 십 분에서 삼십 분으로 부담 없는 학습 커리큘럼으로 지루한 강의를 보는 것이 아닌 영어 회화에 포커스를 맞춘 실질적인 회화훈련이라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영어 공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우리 실생활에서 영어 공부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뭔가 따로 학원을 가려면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그리고 돈도 많이 투자해야 되고. 그런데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재미있게 뇌새김으로 공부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날에 학습한 거를 여기 시간이랑 이렇게 학습 앱에 통해 나오니까 내가 어느 정도 공부했는지도 알 수 있고 영어를 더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뇌새김으로 공부해서 영어 실력을 쑥쑥 향상시켜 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